예, 엄윤상 변호사TV 유튜브 방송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쇼츠로 연합채권단에 오시면 렌트 리스 문제 해결해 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저기서 이제 방송을 빨리 좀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렌트 리스 문제와 관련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리스 문제는 사실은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쉽지 않은 문제고 여기저기서 렌트 리스 문제로 해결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나온 거는 지금 수개월이 지났죠. 수개월이 지났는데 지금 아직까지 뭐 구체적으로 뚜렷한 결과물 같은 거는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렌트 리스 문제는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사실 언급을 잘 하지 않았던 이유가 너무 이렇게 중요한 문제다 보니까 언급을 했을 때 그걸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됐을 때 어떤 실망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사실은 좀 자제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연합채권단을 만든 이후에 제가 쇼츠 방송으로 이렇게 내보낸 이유는 지금 이제 파산이 선고가 났지 않습니까? 11월 8일 날 파산 선고가 나고 그 이전에 렌트 리스 문제와 그 이후의 렌트 리스 문제는 조금 접근 방법이 좀 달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특히 저는 이제 변호사로서 파산 이후에 렌트 리스 문제를 어떤 식으로 법적으로 접근하면 좋을지 이렇게 많은 고심을 해왔습니다. 연합채권단 단톡에 이런 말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제 채권자는 평등하다, 채권자 평등의 원칙, 이런 말씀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법률 용어로 이제 채권자는 평등하다 이런 용어가 있습니다. 이제 모든 채권자는 동일하다, 이제 공평하게 이렇게 취급을 받는다는 이런 얘기고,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거는 뭐냐면 평등하다고 해서 똑같이 사람 숫자대로 n분의 1 되고 이게 평등이 아니라 이제 실질적인 이제 평등을 말하는 것이죠. 이제 실질적인 평등이기 때문에 선수금 채권이나 이런 게 이제 금액이 많은 비율로 이렇게 이제 배당을 받는다는 뭐 그런 의미고요. 그리고 이제 채권자가 제가 이렇게 보니까 전부 모든 회원들이 힘든 거는 사실이지만 채권자들 중에서도 그 힘든 정도가 조금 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작년 프로모션 기간에 이렇게 들어온 분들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또 금액도 큰 분들 이렇게 뵈니까 아, 그분들은 정말 참 어려운 상황에 이렇게 처해 있구나 최근에 이렇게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가맹점 같은 경우가 있죠. 가맹점 같은 경우도 이제 미수금 못 받은 분들이 있고 사실 또 형사 고소도 지금 들어와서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제 다만 파산 사건에서 이제 가맹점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저한테 이제 질문도 하는 분이 있던데요. 가맹점 같은 경우는 그 미수금의 해결 주체가 휴스템 코리아가 아니라 시더스 이 플랫폼입니다. 시더스 이 플랫폼하고 이제 가맹점 계약이 되고 이제 가맹점 대금은 이제 시더스 이 플랫폼에서 이제 지급이 되어 왔기 때문에 미수금 부분은 이제 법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법적으로 이제 책임 주체는 이제 시더스 이 플랫폼이기 때문에 파산 사건에 휴스템 코리아 채권으로 신고하는 것은 조금 어렵지 않나 이런 뭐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이제 오늘 이제 말씀드릴 렌트 리스인데요.
렌트 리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려움에 이제 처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중의 어려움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이제 렌트 리스 하신 분들이 사실 이 휴스템코리아 시스템이 이제 계속 될 걸로 생각을 해서 이제 렌트 리스를 이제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이제 그때는 이제 페이로 이렇게 렌트 리스비를 낸다고 생각을 하고 믿고 렌트 리스를 했는데, 이후에 이제 사건이 터지고 난 이후에 페이로 지급하는 게 이제 정지가 됐지 않습니까? 정지가 되다 보니까 그 렌트 리스비를 현금으로 이렇게 내다 보니까 이중고를 겪게 되는, 그러니까 선수금 못 받은 부분이 있고 렌트 리스비는 또 현금으로 내야 하는 뭐 이중고에 처해 있어서 상당히 이제 어려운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 듣고 있고 이렇게 눈으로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파산 이후에 렌트 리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제가 오늘 하루에 이제 모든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오늘 기본적인 거를 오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추후에도 이제 연합채권단의 이름으로 일하는 중에 상당히 중요한 어떤 비중을 두고 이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이제 정상화위원회라고 있었죠. 정상화위원회라고 있어가지고 그때 소리진 폼장님이 이제 정상화위원장을 하셨고, 그때도 이제 렌트 리스 문제를 중요한 뭐 테마로 삼아서 일을 실제로 했었고, 저도 이제 그 일을 함께 했었습니다. 그때 용역업체에 이제 계약을 체결해서 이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 지금 진척이 됐는지 제가 뭐 듣고는 있습니다. 듣고는 있는데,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차근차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리스 우선 이제 구도를 보면 계약 체결상의 휴스템 코리아가 계약서상으로는 문서상으로는 없습니다. 없고, 계약 체결은 회원과 캐피탈 간에 이렇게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 캐피탈 간에 계약이 되어 있고, 이제 렌트비도 이제 캐피탈에 이제 내는 이런 구도로 되어 있고, 그 중간에 이제 중요한 존재가 누구냐면 이제 가맹점, 렌트리스 가맹점이나 대리점인데, 그 사람들도 실제로 계약의 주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렌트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이제 페이로 이제 결제를 하게 되지만, 그 페이가 바로 캐피탈 회사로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페이가 이제 가맹점에 이제 페이 결제를 하고, 페이 결제를 하면은 그 페이가 이제 본사로 들어가게 되고, 본사에서는 그 돈을, 현금을 3.5%인가요? 그 수수료를 제하고 나서 현금을 회원들한테 송금을 하면 그 현금을 가지고 그걸 이제 회원들이 캐피탈사에 지급을 하는 이런 구도로 이렇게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약간은 조금 문제점이 조금은 있는 그런 구도죠, 사실은. 그리고 이제 이게 또 렌트리스 기간이 4, 5년으로 이렇게 상당히 장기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장기간으로 되어 있는데, 렌트 회사가 이제 돈을 어디서 버냐 하면요, 렌트카는 5년입니다. 이제 수명이 5년인데 그때 이제 반납을 하게 되면 이제 그 차를 이제 처분을 해서 렌트 회사가 수익을 가지는 뭐 이런 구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위약금이 상당히 이제 높게 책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렌트 회사는 이제 그걸 보고 장기간 이제 4, 5년 정도를 보고 이후에 이제 수익을 바라보고 렌트를 해준 것인데, 빨리 이렇게 이제 해지를 하게 됐을 때 위약금이 상당히 높은 이유가 이제 바로 그런 것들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높은 위약금을 내고 지금 해지를 한 뭐 이런 안타까운 회원들도 상당히 뭐 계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렌트 리스 문제를 파산 이후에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인가? 지금 채권 신고 기간이죠. 이제 채권 신고를 하신다고 많이 이렇게 분주하시던데요. 채권 신고에서 이 채권은 휴스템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채권이 사실상 뭐 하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나라고 말씀드린 거는 이제 선수금 못 받으신 분들 선수금 반환 채권이 휴스템코리아의 가장 큰 부분이고 대부분이 이제 그 채권입니다. 그럼 렌트 리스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렌트 리스 같은 경우는 휴스템코리아의 선수금하고는 관계가 없죠. 물론 선수금 못 받은 분들은 이제 선수금 채권이 있겠지만, 그럼 렌트 리스 부분을 어떻게 해서 채권 신고를 할 수 있을 것인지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의를 해왔습니다. 문의를 해왔는데, 이 채권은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휴스템코리아에 우리가 회원들이 선수금 채권은 없지만 어떻게 보면 페이가 결제하는 게 4, 5년 쭉 될 걸로 생각을 하고 렌트를 했는데 뭐 1년 정도도 안 돼서 안 된 분들도 있고, 짧은 기간 동안 하다가 이게 중단이 되니까 손해가 발생했지 않습니까? 그 잘못이 누군지를 여기서 정확하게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여됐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뭐 휴스템 코리아가 뭐 과실이나 고의 같은 게 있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렌트 회사도 이제 관여가 있겠죠. 가맹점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많은 어떤 요인들이 이제 작용을 해서 렌트를 한 회원들이 어떤 손해가 발생했다. 그럼 손해가 발생하면 손해배상 채권이라는 어떤 채권이 생깁니다. 그 채권을 신고를 할 수 있다면 좋지 않겠습니까? 뭐 그동안 냈던 현금에서 뭐 그 손해라는 거는 뭐 이런 게 되겠습니다. 뭐냐면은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본다면 지금 휴스템코리아 렌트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렌트보다 한 20, 30% 정도 비싼 가격으로 이렇게 렌트비가 뭐 책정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제 이거는 이제 제 혼자만의 어떤 계산이 아니라 이제 전문가를 통해서 뭐 견적서라고 있잖아요. 렌트를 하면 이제 견적서라는 게 있는데 그 견적서를 분석한 결과 상당히 그 일반 렌트보다는 높은 그 렌트비를 내었고 향후에도 또 냈기 때문에 낼 걸로 이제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어떤 손해를 최소한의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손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그 손해를 채권 신고를 하면 가장 좋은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손해배상 채권이 이제 발생한 것은 맞는 것 같은데 그 금액이 확정이 되어 있지 않죠. 그러니까 금액이 확정이 되어야 손해배상 채권으로 이제 파산재단에 이제 법원에 채권 신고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럼 그 금액을 어떻게 결정을 할 것인가? 뭐 가장 좋은 것은 민사소송을 통해서 그 손해배상액을 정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제가 방송에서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파산 사건이 오래 가는 이유가 소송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소송이 이렇게 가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렌트 리스와 관련한 손해배상 액이 얼마인지 채권액이 얼마인지에 대해서 소송을 하게 되면 그 또한 시간이 상당히 걸릴 수가 있습니다. 1년 안에 끝난다면 물론 상관이 없는데, 물론 이 부분은 조금 더 검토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제 생각으로 가장 좋은 방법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그 휴보상위원회라고 있죠. 전에 휴보상위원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비판적인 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한 이유는 그 휴보상위원회가 만들어진 계기가 있습니다. 휴보상위원회가 지금처럼 마치 모든 일을 하는 것처럼 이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법인이 아닙니다. 그때 이제 휴보상위원회를 만든 이유가 가장 큰 목적이 렌트 리스 문제 해결에 있습니다. 그걸 위해서 만든 게 휴보상위원회고, 아마 휴보상위원회에서 향후에 가장 신경을 써야 될 부분도 이 렌트 리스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이 부분 관련해서는 휴보상위원회 박시영 위원장님하고도 뭐 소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휴보상위원회에서 그 렌트 리스를 문제를 위해서 초기에는 이제 제가 상당히 이제 관여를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초기에는 상당히 관여를 했고, 거기 이제 용역을 맡겨서 그 일을 뭐 용역이라면은 용역비를 지급하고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게 그 용역이지 않겠습니까? 그 결과물들이 어느 정도 나와 있지 않겠나 이런 예상이 들고, 그렇다면 그 나와 있는 결과물들을 가지고 다음으로 이제 회원들의 어떤 데이터가 있지 않습니까? 그 견적서라든가 회원들마다 이게 다 달라요. 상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뭐 신용이 좋지 않아서 본인이 직접 캐피탈 계약을 하지 못하고 가족이 캐피탈 계약을 하고, 또 선수금은 또 본인이 내는 뭐 이런 그런 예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신용이 좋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보증금을 상당히 낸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명 한 명 개개인들이 다 달라요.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정확한 손해액이나 채권액을 산정하기 위해서는 개별적으로 다 하나하나 분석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연합채권단으로 오시면 그럼 개별적으로 1대1 맞춤형 뭐 그런 어떤 일을 해드리려는 목적에서 이제 제가 연합채권단에 오시면 렌트 리스 문제 해결이 빨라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요. 뭐 소송은 향후에 이제 하지 않겠다는 게 아니라 민형사상 소송도 필요하면은 이제 해야 되겠지만, 그 이전에 휴보상위원회하고 어떤 협의가 가능하다면 그 협의를 통해서 채권액이 결정될 수가 있다면, 이전에 채권으로 뭐 보상해준다 이런 얘기는 한번 나왔지 않습니까? 나왔기 때문에 그런 채권액으로 어떤 협상을 해서 채권 신고를 하는 뭐 이런 거는 충분히 이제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을 오늘 뭐 렌트 리스와 관련해서는 파산 이후에 이제 첫 방송인데요. 이런 방식으로 렌트 리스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겠다. 그리고 렌트 리스 문제는 뭉뚱그려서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닌 것 같고, 한 명 한 명 개별적으로 다 심도 있게 분석을 하고 이렇게 해서 필요하다면 휴보상위원회 협상을 통해서 어떤 채권액을 정해서 채권 신고를 할 수 있는 뭐 이런 방법이 있다면 가장 빠른 방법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도 렌트 리스 같은 경우는 지금 파산 이전 또는 형사사건 판결 이전하고 이후하고 조금 다를 수 있는 게, 렌트 가맹점, 렌트 회사, 캐피탈 상당히 이제 조금 모두가 다 약간의 어떤 문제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렌트 리스가 4, 5년간 계속 될 걸로 믿고 이렇게 회원들이 계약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럼 이거를 누구 잘못으로 이게 상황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다른 분야, 캐피탈 같은 경우도 상당히 이제 높은 뭐 이런 수수료라고 할까, 이자라고 할까, 이런 게 받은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 그 부분도 금감원이든 공정거래위원회든 뭐 바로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러니까 향후에 뭐 캐피탈 회사에 낼 수 있는 그 비용을 일반적인 거하고 똑같은 비용으로 낼 수만 있다면 그래 최소한의 어떤 손해를 보전받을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그 부분도 계속해서 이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렌트 리스 문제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아마 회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 어떤 만족감이나 이런 거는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은 뭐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파산 되고 나서 이제 첫 방송이고 향후에도 이 부분은 제가 계속해서 신경을 쓰고 전문가와도 항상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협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방안이 계속해서 이제 나올 수 있다는 뭐 이런 뭐 기대는 좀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채권 신고 기간인데요. 방식이나 어떤 양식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뭐 문의도 많이 있고 여러 단체에서도 뭐 고생을 이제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채권 신고 기간이 이제 1월 17일인데요. 너무 큰 부담은 좀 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휴스템코리아 같은 경우는 채권이 이제 선수금 채권, 아까 뭐 렌트 그런 거를 제외하고 선수금 채권인데, 그 선수금 채권 같은 경우는 금액만 다를 뿐이지 이제 성격이 똑같기 때문에 일반적인 법인 파산에서 채권 신고만큼 그렇게 이제 까다롭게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금액이겠죠. 금액이고 이런 걸 텐데, 근데 하나 이제 조금 다행인 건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 이제 안심을 하시라는 측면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채권 신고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뭐 요즘 나와 있는 뭐 양식 같은 것들이 뭐 저는 뭐 그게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시되 최대한도로 할 수 있는 부분만큼만 하시고요. 정말 안 되더라도 신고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신고는 해주시고, 만약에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법원에서 이제 보정을 이제 바로 잡는 보정 명령을 내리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하지 않으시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아니면 변호사 사무실 통해서 하시는 분들도 뭐 상관없는데요.
최대한 이제 하시고 조금 잘못된 게 있다도 이제 그 채권이 이제 기각되는 게 아니라 이제 법원에 이제 보정을 하기 때문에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다는 걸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또 하나는 이제 뭐냐면 또 다른 이제 자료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휴스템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해피캐시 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서초경찰서나 검수대에서 이제 해피캐시 앱이나 이제 여러분들 그 데이터에 대해서 모두 이제 압수수색을 통해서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아마 플랫폼장들 중에 이제 수사를 받으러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자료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회원이 누구고 누굴 가입시켰고 금액이 얼마고 지금까지 찾아간 금액, 그 다음에 못 찾아간 금액, 못 찾아간 금액이 이제 채권이잖아요. 그걸 쫙 이렇게 빵 찍어내듯이 탁탁 이렇게 범죄 일람표가 만들어져 있는 거 아마 보셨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휴스템코리아 제 기억으로는 아마 그때 작년 12월 기준으로 코드 숫자로는 19만 명이 조금 19만 번이 조금 넘었던 것 같고요. 실제 선수금을 못 받은 사람들은 8만여 명이 아닌가 싶은데, 그 데이터는 지금 검수대에도 다 있습니다. 아마 나중에 이제 기소가 될 때 그거 같이 첨부가 되거나 아니면은 그 자료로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그 자료는 어떻게 보면 이제 공적인 자료잖아요. 이제 공적인 자료인데 이제 증거법상 어떤 공문서 같은 경우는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바로 이제 증거능력이 부여가 됩니다. 증거능력이 부여가 되기 때문에 검수대에서 나온 자료, 여러분들이 낸 자료를 이렇게 본다면 금방 cross checking으로 각각의 선수금, 미수금, 채권 금액이 이제 바로 이제 체크가 될 것이고, 아마 파산관재인과의 협의나 법원을 통해서 그런 어떤 채권액을 인정받는 절차는 의외로 이제 간단할 수도 있다는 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물론 프로모션 기간에 들어온 분들이나 그때 이제 삼성동 부동산 매각 대금으로 몇십억이 이제 그때 이제 일부 지급이 된 게 있어요. 지급이 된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빼야 되겠죠. 그 자료 또한 뭐 저도 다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채권액을 결정하는 부분은 너무 그렇게 큰 걱정을 안 하셔도 아마 법원에서도 그런 어떤 공적인 자료를 통해서 인정이 되지 않을까. 법원하고 파산관재인이 그 채권 금액을 인정하면 그냥 인정이 되는 거거든요. 물론 뭐 회원들이 이제 채권자들이 이제 동의 절차도 있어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제 파산 신고 기간이고 파산 신고를 하는 데 있어서 너무 힘들고 이렇게 번잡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정도 내에서 이렇게 채권 신고를 한다면 그 금액은 어떻게 보면 향후에도 정확하게 산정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뭐 렌트 리스 포함해서 파산과 관련해서 오늘 드린 말씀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 향후 방송에서도 이 부분은 계속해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시간 있을 때 다시 한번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릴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